분도 있고 그래야지 진짜, 그치? 부검 안 했습니다. 부검 안 했어요. 부검 안 했습니다. 부검이라뇨. 아, 덕만님 나 궁금한 거 있는데 질문해도 되나요? 다음 시즌에 하나 우승할 거라고요? 안 되세요. 네. 못하십니다. 미안해요. 네. 못하는 건 못하는 거라. 어, 이 새끼 봐라. 나이스. 싸가지가 살짝 없네? 어? 아, 내 애들 왜 이렇게 멀어? 아, 쟤 조, 졸라 멀리 있는데? 만나면 진짜 한 대도 못 때리시고 게임 끝날 수도 있어요. 그 정도입니다. 야, 뭐야? 아니, 어떻게 알았노? 아, 얘 미리 뺐나? 아, 있냐? 슬슬 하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얘 잡죠, 그냥? 그래, 하나 잡자. 빠르게 잡는 게 나아. 없잖아! 그렇지. 누를 줄 몰랐겠지. 어, 되게 잘하네? 서로 브리핑을 얼마나 존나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 아... 얘들아, 브리핑 좀 그만해! 아니, 따로 돌리는 것 같은데. 어? 아, 레전드네? 잘 깔았네, 이거? 어, 되게 잘 깔았다, 이거. 싸가지 없이. 아, 얘네 각자 돌리고 있어요. 아, 게임 쉽지 않아, 이러면. 절대 쉽지 않아. 오케이, 판자 빼고. 어, 뭐야? 어, 감사합니다! 어, 뭐야, 얘네. 어, 고맙다. 한 대를 맞아주네, 고맙게.
아니, 아, 맵 왜 이러냐. 어? 이 사람 잘 못하는데? 이 사람 잘 못하. 오케이! 다행히 많이 돌아간 게 없어요. 이건 진짜 다행이에요. 나이스. 개nice. 졸라 나이스. 뒤진다 두쳐라. 어? 아, 이 비공개다. 아, 비공개 쉣. 퍼킹. 아, 씨벌 그냥. 고맙습니다. 아, 다행이다. 아, 너무 못한다 이번 판. 나이스. 없잖아 이번엔. 그렇지. 나쁘지 않아요. 그 뭐냐, 섬광, 섬광 쓴 거야. 섬광. 섬광 썼을 거예요 아마. 근데 애들 생각보다 발전기가 느려가지고 할만해요. 정훈씨 잡죠. 정훈씨 잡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천천히. 야, 얘 왜 이렇게 잘하냐? 본인이 뒤질 거라는 걸? 아, 이 새끼 주사기 썼네.
아, 미치겠다. 내가 티뱅이 쳐 당할만 하냐? 씨발. 티뱅이 당할만 해? 아, 내가 못했어 이거는. 내가 못해가지고 내가 할 말이 없다. 아, 이건 다인큐 문제가 아니라 나 내가 너무 못한다 지금. 아, 뭐야? 아, 스프린터인가 보네. 에이? 천천히. 아니 근데 이 끝나 이거 솔직히 끝났고요. 이미 이미 끝났고요. 이거는 힘들어 이거 더 이상. 더 이상 좀 빡세고 솔직히. 아, 근데 진짜 비공개라. 아, 비공개만 좀 어떻게 하면 되는데. 아, 나 뭐하냐. 뭐야? 주사기가 몇 개인 거야 이 새끼들은? 아니 씨발. 아, 또 주사기 있었어? 아, 근데 이건 내, 이건 내, 근데 이거는 얘네들 잘못이 아니라, 아, 내가 그냥 못하고 있어 지금. 어? 내가 너무 못한다 지금. 아, 하, 씨. 아, 내가 존나 못한다. 와, 나 사람 새끼 아니다 지금. 아, 씨발. 아, 아, 나 너무 못한다. 아, 나 존나 못한다 진짜로. 아, 나 뭐하냐. 아, 근데 이 정도면 나 진짜 너무 못하는 거고 있는 거예요 진짜로. 아, 왜 이렇게 못하지? 아, 팀이 당할만해 진짜 이거는. 아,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한다.
아, 나 지금 이런 애를 못 잡는 게 지금 이런 애를 못 잡는 게 말이 안 돼 지금. 아니 맵 어떻게 이따구 뜨냐 씨발! 메리 개새끼야! 아 씨발 나 아, 너무 못한다 나. 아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아 내가 너무 못했어 이거. 진짜 내가 너무 못했어. 아 내가 너무 못했다. 아, 아 씨발 와, 와 나 존나 못한다. 어? 와 씨. 아니 이건 주사기 문제가 아니라 내가 못했어요 이거는. 이지? 씨발 새끼들 뒤졌다 이들은. 지풀 바로 갈게요. 십 년들.
그러게 잘 좀 하지 크크.
씨발! 괜찮아. 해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면 하면 돼. 괜찮아. 한 방이야. 나 한 방이야. 나 괜찮아. 나 한 방이야. 오케이! 미도치 나이스.
이렇게 하면 경기력 올라가나요?
바로 지풀 들어갈게. 껌년이 깝치고 있어 이씨. 다음. 이들은 내가 지풀로 응수해줄게. 알았지? 다인크라는 거 감안해야 돼. 저기 하나, 여기 둘. 이렇게. 다인큐니까 아마 대충 내 위치 알고 있을 거예요.
얘들아 혹시 뒤질 준비 됐어? <clears throat> 아, 예상했는데. 아, 어, 나이스! 티가 해줘, 해줘, 해줘! 계속해줘! 이 십년아! 계속해봐! 해봐, 십새끼야! 해봐! 해봐, 친구 해봐. 아, 깝쳐봐, 아까처럼. 왜 못 깝치겠어? 해봐, 아까처럼. 원깜 개새끼야! 이거는 정훈이를 지풀할 게 아니라 다른 애들을 지풀하자고? 얘 할 때가 아니에요, 이거. 얘 할 때, 얘, 얘 지풀할 때가 아니다, 이거. 일 픽은 왜 누워있대요? 왜 자기가 알아서 지풀을 당하는 거지? 나이스. 두철아, 어디가! 뒤져, 이 새끼야. 다음. 칼치. 가보자. 아, 방송 보면서 하진 않을 거예요. 네. 그러진 않을 거고. 그런 애들 아니에요. 방금 튀었어요? 뭐야? 어? 어디 갔지? 내가 못 봤나? 찾았다.
일로와 이 새끼야. 어, 야. 깝쳐봐, 깝쳐라, 뭐? 깝쳐봐! 얘들아. 깝쳐보지 왜 못 깝치겠어, 이번에는? 응? 깝쳐봐, 깝쳐라, 얘들아. 어? 깝쳐봐. 내가 지풀 제대로 해줄게. 침착하게 할게. 자꾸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이라는 그게 드네요, 갑자기. 자꾸 합시다. 너도 이걸 아니냐, 두철아? 뒤져, 이 새끼야. 아. 나이스. 나대봐, 이 새끼야! 나대봐! 응? 이 족밥년들 나대봐. 어? 어. 나대봐, 얘들아! 나대봐! 개새끼들아!
릴렉스하고 이번 판 all kill 가자.
족밥년들 깝치고 있어, 씨. 다음. 너는 그냥 누워있어, 이 새끼야. 아니야, 걸고 나서 마지막에 최대한 존나 괴롭히는 거야. 몸감을 써야 되니까. 아. 너는 내가 니 살려놓고 내가 화장실 갔다 올 거야, 이 새끼. 알았어. 어? 정원이 죽이면 안 돼요? 네.
아니다. 정훈이를 죽이고 나머지 애들을 죽이지 말자. 내가 봤을 때는 그게 맞다. 어. 내가 봤을 때는 그게 맞아. 어, 내가 봤을 때 그게 맞다. 정훈이를 죽이고 다른 애들을 죽이지 말자. 어, 내가 봤을 때 그게 맞아요. 음. 그래. 얘를 죽이고 다른 애를 안 죽일게요. 네, 그게 맞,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뭔가 호다닥 달려올 것 같긴 한데. 컷. 오케이. 다음. 정훈이를 냅둘게. 정훈이를 내, 아니 정훈이를 죽이고 나머지 애들을 냅, 나머지 애들을 안 죽일게. 니들은 뒤졌어 이제. 어. 어 씨발 잠깐만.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이러면 안 되거든요. 아 씨발. 어 이거 잠깐만 잠깐 이거 이러면 안 되거든요. 야. 야 잠깐만. 야 잠시 야 좆됐다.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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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비상이다. 잠시만. 야 잠깐만. 야 야 야 야. 방풀하고 있으면 레전드긴 한데 이거. 자. 뒤지세요 그냥! 이게 마지막. 하나 컷. 가야 돼! 아 근데 제 하는 꼬라지 보면 방풀 냄새 방풀할 것 같긴 해요. 저 누구세요? 너희들, 너희들 지풀. 내가 끝까지 지풀 해줄게. 알았어? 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아이릴까?
아이의 확률이 높아요. 근데 구할 것 같긴 해. 발전기가 많이 들어와가지고. 어? 진짜 구했네 바로? 바로 구해버렸잖아. 어? 스피드 썼네? 뒤져 이 새끼야!
덕만스 화이팅 꼭 올킬에 너 믿는다잉.
끝났어요. 하, 안 죽일 거야! 두철 사 분! 너 사 분 새끼야! 어. 쳐 누가 이 새끼야 그냥. 다인큐로 게임을 더럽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게. 한, 한 명씩 일로 와. 어. 한 명씩 일로 와. 야, 두철이 어딨냐? 음. 너희들이 정훈이 벌까지 다 받는 거야. 알았어? 어. 너희들이 정훈이 벌까지 다 받는 거야. 십 세들. 티뱅이 문제가 아니에요! 주사기 세 개! 채팅으로 이지! 쳐 누워 그냥. 다음. 다음. 난 이지는 안 쳐! 이지는 못 참아요. 이지는 못 참아요. 알죠? 네, 갑시다. 이 친구들이 무슨 잘못입니까? 걸겠습니다.
하, 죽이자. 그래, 죽이자. 휴, 속이 좀 풀리는구만, 드디어. 속이 좀 풀리는구만. 자, 머리 한 오십 번 빠질 뻔. 잠시만요. 아직 못한 게 있습니다. 우리 헤어지면 안 되잖아. 우리 이별하긴 이르잖아. 이렇게 날 떠나가면 안 돼요.